우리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오백사십이 장 찬양 드리겠습니다. 구주 예수 의지함이 심히 기쁜 일일세. 영생 허락 받았으니 의심하주 없도다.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구주 예수 의지함이 심히 기쁜 일일세. 주를 믿는 나의 마음 그의 피에 적시네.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구주 예수 의지하여 죄악 벗어버리네. 안위 받고 영생함을 주께 모두 얻었네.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구주 예수 의지하여 구원함을 얻었네. 영원 무궁 지나도록 주여 함께 하소서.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아멘. 오늘 주신 하나님 말씀은 마가복음 육 장 일 절로 육 절입니다. 마가복음 육 장 일 절로 육 절을 봉독하겠습니다. 예수께서 거기를 떠나사 고향으로 가시니 제자들도 따르니라. 안식일이 되어 회당에서 가르치시니 많은 사람이 듣고 놀라 이르되 이 사람이 어디서 이런 것을 얻었느냐? 이 사람이 받은 지혜와 그 손으로 이루어지는 이런 권능이 어찌 됨이냐? 이 사람이 마리아의 아들 목수가 아니냐? 야고보와 요셉과 유다와 시몬의 형제가 아니냐? 그 누이들이 우리와 함께 여기 있지 아니하냐 하고 예수를 배척한지라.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선지자가 자기 고향과 자기 친척과 자기 집 외에서는 존경을 받지 못함이 없느니라 하시며 거기서는 아무 권능도 행하실 수 없어 다만 소수의 병자에게 안수하여 고치실 뿐이었고 그들이 믿지 않음을 이상히 여기셨더라. 아멘. 오래전에 허무 개그가 유행할 때 이런 질문이 있었습니다. 코끼리를 냉장고에 넣는 방법. 그 대답이 뭘까요? 정답이 냉장고 문을 연다, 코끼리를 넣는다, 문을 닫는다. 끝. 이게 대답이었어요. 어, 굉장히 단순한 대답이지만 사람들은 이 문제를 듣는 순간 쉽게 대답을 못합니다. 이런저런 생각이 많아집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불가능한 일이라고 우리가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왜냐하면 또 우리 머릿속에 이미 코끼리의 크기와 냉장고의 크기가 아, 들어있기 때문이죠. 그것을 우리가 선입견이라고 말합니다. 만약 코끼리를 한 번도 본 적이 없는 아이가 이 문제를 들었다면 단번에 그렇게 대답했을 겁니다. 냉장고에 넣으면 되죠 뭐. 왜 이 말씀을 드렸냐면 우리도 하나님을 생각할 때 이 선입견, 내 안에 있는 선입견이라는 이 틀에 갇혀 있는 경우가 참 많이 있습니다. 우리 안에 무수히 많은 선입견들이 있어요. 그것들은 삶 속에서 경험을 통해서 또는 배움을 통해서 학습되어지고 굳어진 그러한 선입견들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도 이 나의 선입견의 틀에서 이렇게 듣고 거기서 재단하여 받아들일 수 있을 그만큼만 하나님 말씀을 받아들이는 거예요. 그 안에 들어오지 못하면 이거 아닌데, 이건 틀린데 하면서 거부하는 겁니다.
여러분, 냉장고가 꼭 우리 집에 있는 냉장고만 있는 게 아니잖아요. 거대한 냉장고가 있으니 뭐 그럴 수도 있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는 우리 집 안에 있는 냉장고만 생각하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바다가 갈라져서 사람들이 건넜다는 말씀은, 벽이 되어서 건넜다는 말씀은 불가능하잖아요. 그러니 사람들이 그냥 신화 정도로 생각하고요. 어디 갈대밭, 얕은 갈대밭을 지났다라고, 물이 잘, 얕게 찬 갈대밭 바다를 지났다라고 그렇게 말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또 예수께서 물 위를 걸으신 사건이나 오병이어로 오천 명, 남자만 오천 명이니까 최소 이만 명이 먹었던 그 사건은 과학적으로나 물리학적으로나 불가능한 일입니다. 그러니 믿지 못해요. 이처럼 우리의 선입견들이 믿음을 방해하는 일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결국 믿지 못함으로 말미암아 우리 앞에 놓인 이 거대한 믿음의 세계를 누리지 못하는, 그리고 그 세계를 바라보지 못하는 이 불신앙의 악순환이 생기는 경우가 너무 많이 있습니다. 거대한 믿음의 세계가 우리 앞에 펼쳐졌는데 내 눈앞에 보이는 현실적인 일에만 우리가 아웅다웅 다투고 그 안에서만 우리의 신앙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본문도 선입견이 어떤 결과를 가져올 수 있는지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수께서 가버나움과 갈릴리에서 사역을 하시다가 고향에 내려오셨어요. 나사렛에 내려오신 겁니다. 안식일에 이제 그곳 회당에 들어가서 하나님 말씀을 가르치십니다. 이사야서 말씀을 가르치셨죠. 그런데 그 가르침이 굉장히 심오하고 그 깊이가 깊고 또 권세가 있는 거예요. 한 번도 어떻게 보면 이 서기관들이나 율법교사들이나 바리새인들에게서 들어보지 못한 그런 깊은 신령한 말씀들이 선포되어집니다. 사람들이 놀라죠. 도대체 이 사람이 어디서 이런 걸 배웠느냐? 이 사람이 받은 지혜와 또 그 손으로 행하는 능력이 도대체 어찌 됨이냐? 배울 수도 없는 놀라운 진리가 선포되고 손대는 자마다 병이 치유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그것이 도대체 어떻게 된 일인지 질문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이들은 한 동네, 한 고향 사람들이, 작은 나사렛 마을 사람들입니다. 예수님의 어린 시절을 다 보고 자란 사람들이에요. 예수님의 가정과 예수님이 자라온 과정, 그 형제들을 다 알고 지켜봐서 잘 아는 이웃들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삼 절에도요, 이 사람이 마리아의 아들 목수가 아니냐?
야고보와 요셉과 유다와 시몬의 형제가 아니냐. 그 누이들이 우리와 함께 여기 있지 아니하냐라고 말합니다. 예수님이 동정녀 마리아에서 태어난 이후 요셉과 마리아 그 엄마 아빠 사이에서 남동생 네 명, 여동생 최소 두 명 이상 태어났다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장남인 예수님은 아버지 요셉을 따라서 목수일을 배우고 아버지가 돌아가셨을 때도 아마 생업을, 가정의 생업을 책임지는 일을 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누이들은 결혼해서 이제 자기들 중에 있지 않느냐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마리아의 아들 목수가 아니냐? 아니 왜 요셉의 아들 목수가 아니냐라고 하지 않고 마리아의 아들 목수가 아니냐라고 했을까요? 아버지가 죽었어도 통상 그렇게 부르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이들은 예수님을 비아냥거리고 있는 거예요. 나사렛 같은 촌동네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나겠느냐, 배우지도 못하고 어떻게 자랐는지 천한 목수일이나 하던 자가 어떻게 저런 일을 할 수 있겠느냐, 쟤까짓 게 뭘 할 수 있겠느냐라고 생각하고 있는 겁니다. 그 한마디로 이상한 이론을 가지고 사기친다고 지금 생각하는 거예요. 결국 예수님의 그 깊은 말씀과 신적인 능력을 인정하고도 목격하고도 이들은 선입견의 한계를 극복하지 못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결국 예수를 배척하고 만 것이죠. 선입견이 이들의 믿음을 아주 철저하게 막고 봉쇄하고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예수님께서 그곳에서 아무 권능도 행하실 수 없어 소수의 병자에게 안수하여 고치실 뿐이었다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여러분, 박수도 손바닥이 마주쳐야 소리가 나듯이 하나님의 역사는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이 우리에게 임하는 순간 우리의 믿음이 필요합니다. 하나님의 능력과 믿음이 만날 때에 드디어 그곳에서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 안에 믿지 않는다면, 믿음이 없다면 어떻게 주님의 기적을 우리 삶 속에서 체험할 수 있겠습니까? 주님의 영광이 어떻게 우리 삶 속에 나타나겠습니까? 믿음이 없이는 기쁘시게 못하나니, 믿음을 우리가 가지고 주 앞에 나가야 합니다. 영적인 세계는 믿음을 통해서 열리는 것입니다. 그런데 믿음이 없이 영적인 세계 앞에 설 수가 없는 것이죠. 믿음이 참 중요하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혹시 우리도 내 안에 견고히 자리 잡은 이 선입견 때문에, 편견 때문에, 고집 때문에, 교만 때문에, 과학적 사고, 이성적 사고 때문에 불신앙의 자리에 내가 서 있지는 않습니까? 우리 자신을 돌아봐야 할 것입니다. 난 도저히 못 믿겠어. 난 이해할 수가 없어. 난 성령을 몰라. 나는 체험해 본 적이 없어. 초자연적 현상 난 못 믿어. 과학적으로 설명이 안 되잖아. 이걸 어떻게 믿으란 말이야? 라고 계속해서 불신앙을 가지고 있으면 결코 그곳에서 벗어날 수가 없을 것입니다. 한 유명 목사님은 방언하고 통성기도하는 것을 푸닥거리 한다고 말씀하는 걸 듣고 제가 충격을 받았어요. 그래서 우리가 믿는 게 기적이고, 믿는 만큼 영적인 세계가 열리고 믿는 만큼 영적인 세계가 누리는 거예요. 그 믿음이 없으면 열리지 않고 누리지 못하니까 더 믿음이 쪼그라들 수밖에 없습니다. 이 영적인 일도 빈익빈 부익부가 나타나는 겁니다. 내 이성으로 믿어지는 것만 믿는 사람은 하나님을 믿는 것이 아닙니다. 왜 하나님을 내 이 고정관념이나 이 선입견에 가두려고 하십니까? 절대 그래서는 안 됩니다. 그것은요, 하나님을 믿지도 못할 뿐더러 자기가 하나님 자리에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보다 작아요? 그럴 수 없잖아요. 그런 하나님을 어떻게 믿어요? 부디 선입견을 무너뜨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을 향한 온전한 믿음을 소유해야 합니다. 우리 믿음의 대상이 전능하신 분인데 어떻게 우리가 내 틀에 그 하나님을 가두려 합니까? 주님도 믿지 않는 자들에게는 능력을 행하지 않으셨어요. 믿는 소수의 사람들에게만 능력을 행하셨습니다. 여전히 오늘도 믿지 않는 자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믿는 자들에게는 여전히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우리 안에 불신앙이 있거든, 믿음 없이, 믿음 없는 모습이 있거든 회개하시기 바랍니다. 내게 능력이 없고 성령의 체험이 없는 이유는 여전히 내가 그것들을 거부하고 있기 때문 아닐까요? 우리 자신을 돌아봐야 합니다. 우리 안에 불신앙이 있다면 회개하십시오. 회개하십시오. 그리고 버리십시오. 오직 믿음으로 주님 앞에 서는 자가 되길 바랍니다. 그를 통해 주의 영광을 목격하는 신앙, 우리 하나님의 기적을 날마다 경험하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하시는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능력, 주님의 권능, 주님의 섭리, 주님의 인도하심, 주님의 은혜가 한량없이 부어지고 있음을 고백하고 인정하고 시인합니다. 그 하나님을 내 생각이나 내 사고방식이나 내 선입견의 틀에 가두는 어리석음 가운데 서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말씀에 온전히 우리가 믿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의 놀라우신 믿는 의지를, 그 말씀을 믿을 때에 우리의 믿음이 열리고 또 그 믿음이 더욱더 자라날 줄 믿습니다. 우리 하나님, 사랑하시는 자녀들에게 믿음의 믿음을 더하여 주시고 믿음의 깊이가 더 깊어지게 하시고 믿음의 넓이가 더 넓어지게 해주시고 믿음의 높이가 한량없이 높아져서 우리 하나님을 온전한 하나님으로 섬기며 그 하나님을 온전히 믿으며 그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사랑하는 주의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이시기에 능치 못함이 없음을 날마다 고백하며 믿음으로 기도하게 하시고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서게 하시고 그럴 때마다 우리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과 권능을 체험하며 경험함으로 말미암아 진실로 우리 하나님 살아계시고 능치 못함이 없음을 고백하며 증거하는 증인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여러 가지 사정과 형편을 주님 앞에 믿음으로 맡길 때에 우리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사모하는 심령들을 주님께서 붙드사 성령의 놀라운 능력을 충만히 허락하여 주시고 체험케 하여 주시옵고 우리 하나님의 깊은 말씀을 깨닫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뜻대로 순종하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육신의 질고로 어려움 당하는 지체들이 있습니다. 또 수술을 앞둔 지체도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권능과 능력으로 함께하여 주시고 치유의 광선을 발하시고 모든 수술 여정에도 우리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해주시고 강건함으로 우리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와 사랑이 우리 노은중앙교회에 날마다 풍성히 나타나게 하시고 온 성도들이 성령 안에서 행복한 신앙생활 하게 하여 주시고 주의 일이 이곳에 날마다 부흥케 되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미얀마 양곤 한인중앙교회를 기억하시고 우리 선교사님들과 모든 성도들 위해 성령의 놀라운 인도하심 있게 해주시고 특별히 주의 일에 충성하는 우리 선교사님들에게 건강과 지혜와 능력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의 귀하신 은혜가 날마다 나타나 기쁨과 감사의 제목들이 끊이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영상을 통해 예배하는 모든 심령들에게도 우리 하나님의 응답이 넘칠 줄 믿사옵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